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인도주재원입니다. 오늘은 그 진공관앰프 초단관 변경하면 정말 소리가 바뀔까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많은 오디오파일들이 언제나 궁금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우리가 진공관 앰프를 사면 보통 출력관이 네 개 있는 push-pull 앰프를 사게 되는데요. 이런 push-pull 앰프들은 이 앞에 보면 첫 신호가 들어와서 증폭하는 초단관, 보통 십이 에이엑스 시리즈, 에이티 시리즈, 에이유 시리즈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출력관의 위상을 반전해주는 왼쪽 위상 반전관, 그리고 오른쪽 위상 반전관, 이렇게 총 세 개의 초단 증폭부가 필요하게 됩니다. 보통 여기는 소리 신호고 이쪽은 위상 반전을 하기 때문에 보통 증폭률이 낮은 위상 반전관으로는 십이 에이유 세븐 이런 것들이 많이 사용되고요. 그리고 증폭도가 한 칠십 정도 나오는 십이 에이엑스 세븐이 가장 보편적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초단관의 퀄리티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소리가 바뀐다라는 믿음들이 많기 때문에 이 관들을 되게 무리해서 비싸게 구매를 하고 교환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맞는 건지 아니면 틀린 건지 오늘 비교 청음을 통해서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이 초단관 중에 핫한 건 역시 독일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에 생산된 텔레푼겐, 울름 공장에서 나온 이 텔레푼겐이고요. 보통 이 텔레푼겐은 전 세계적으로 모든 매니아로부터 최고의, 어, 사운드다, 소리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는 평가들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텔레푼겐의 진품이냐 가품이냐에 따라서 이 다이아몬드 로고가 살아있느냐, 혹은 이 유리병 밑에 또 다이아몬드 로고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진품이 나뉘기도 하고요. 여러 것들 말들이 많고, 이 텔레푼겐은 생산되고 중단됐기 때문에 한정품이기 때문에 더욱더 가격이 올라가는 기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주에 그 일본의 야후 옥션에 보면은요, 이 텔레푼겐 두 개가 지금 사만 오천 엔, 이렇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사십오만 원의 시작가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아직 입찰한 사람은 없지만 이 정도로 독일 텔레푼겐에 대한 관심들이 높고 모두 다 갖고 싶어 하죠, 이 구간을요. 왜냐하면 초단에서의 그 소리 증폭에 대한 품질 차이가 크게 난다라고 모두 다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오늘 제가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엘팔십사 push-pull 앰프의 초단관 세트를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거는 영국에서 제조된 골든 드래곤, 이것도 상당히 유명한 관이죠. 비싸고. 그리고 위상 반전관은 정밀하게 관들을 잘 만들어냈던 옛날 일본관, 토시바 일본관 두 개. 그리고 골든 드래곤은 십이 에이티 세븐 이 골든 드래곤으로 초단 증폭을 하고 위상 반전관으로 토시바관을 사용한 한 세트로 한번 소리 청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교 청음으로는 이건 이제 제가 어떻게 입수를 했는데요. 브랜드도 알 수가 없고 유리관 표면의 모든 코팅도 다 지워졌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쪽 부분에 지금 마그네슘 코팅이나 지르코늄 코팅 같은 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 만들어진 저가 중국산으로 추정이 됩니다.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저가 중국산들은 뭐 하나에 몇천 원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십이 에이엑스 세븐 초단 증폭관, 그리고 이것도 중국산인데 위상 반전관, 이렇게 해서 총, 음, 좀 고급스럽고 세계적인 인지도가 있는 초단관 세트와 이름 모르는 노브랜드 중국 제조 세트, 이 두 개를 가지고 어, 여자 female 보컬로 한번 비교 청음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뭐 제가 미리 좀 알려주면 사람들이 선입관을 갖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들어, 틀어드리는 청음곡들은 어, 앞쪽이 좋은 관인지 아니면 뒤쪽이 중국관인지 이걸 밝혀드리지 않고 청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 일, 이 분 동안 쭉 들어보시고요. 아, 이건 퀄리티가 된다 안 된다 해서 각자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그리고 진짜 그 차이를 구분할 수 있다면 돈을 들여서 초단관 비싼 걸 살 이유가 되겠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초단관 부분 설명을 해드렸고 비교 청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청음곡 준비가 됐나요?
There is a rose in Spanish Harlem, a red rose up in Spanish Harlem. She is a special one, she's never seen the sun. She only comes out when the moon is on the run and all the stars are gleaming. She's growing in the street, right up through the concrete, but soft and sweet and dreamy.
There is a rose in Spanish Harlem, a red rose up in Spanish Harlem, with eyes as black as coal that look down in my soul and start a fire there, and then I lose control and have to beg your pardon. I'm going to pick that rose and watch her as she grows in my garden. There is a rose in Spanish Harlem, a red rose up in Spanish Harlem. She is a special one, she's never seen the sun. She only comes out when the moon is on the run and all the stars are gleaming. She's growing in the street, right up through the concrete, but soft and sweet and dreamy. There is a rose in Spanish Harlem, a red rose up in Spanish Harlem, with eyes as black as coal that look down in my soul and start a fire there, and then I lose control and have to beg your pardon. I'm going to pick that rose and watch her as she grows in my garden.